여기는 정약용 생가 왼편에 자리 잡고 있는 문도사라는 사당입니다. 조선의 국력이 쇠하고 일제가 강제 병합하기 직전인 1910년 8월 순종이 정약용에게 내린 시호가 문도인데요. 여긴 그 사당입니다. 여기는 다산 사당이 있는 문도사입니다. 아, 선생님, 다산이 나중에 시호를 받지 않습니까?
예.
근데 어떻게 보면 참 그렇게 즐겁지만은 않은 그런 시호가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 제가 좀 너무 지나친가요?
예. 아니, 그 다산 선생님이 이 시호를 받은 게 이제 1910년입니다.
예,
이 해가 무슨 해냐면 너무나 잘 아실 거고, 국가가 정말 이제 대한 조선이라는 나라가 멸망한 해 아니겠습니까?
예, 예,
근데 그 해에 이제 을사오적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제 작위를 받는데, 뭐 권중현이라든가 뭐 다 아시는 것처럼 그렇게 이제 받는데, 그 해입니다.
예,
같이 받는데 그 해에 많은 조선의 그런 사대부들이 시호를 고치기도 하고 받기도 합니다.
예,
연암 선생님도 그때 같이 받으셨고, 연암 선생님 공교롭게도 또 똑같은 문도공입니다.
예, 예, 예,
근데 그런 기록들은 그런 일들이 이제 저 개인적으로 봐도 그렇고 역사로 해석 아무리 잘 하더라도 뭐 일부의 문화 정책이다, 저는 이제 그렇게 보여집니다.
예,
그래서 썩 즐거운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.
예. 어떻게 보면 다행스럽다 생각하면서도 또 문도라는 뜻이 다산에게 맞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도 그때 수십 명이 같이 받았단 말이죠.
예. 예.
그래서 참 이게 어떤 의미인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, 어쩌면 이런 내막에서도 다산 선생의 고난의 삶도 같이 반영되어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도 듭니다.
예, 아마 다 선생님이 살아 계셨다면 그렇게 시호를 받는 걸 좋아하셨을까 싶습니다.
예.
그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문은 이제 널리 배우고 널리 아닌 식견을 갖추고 있고, 또 돌아가는 건 일 처리하는 게 다 이치에 맞았다라는 건 합리적인 그런 사고와 행동을 했다라는 건데, 그 내용은 다 선생님이 딱 맞지만 그 절차나 그런 그 방식 자체가 공교롭게 또 다 선생님이 제일 그렇게 싫은 부패한 인사들과 같이 한낱을 받았다는 것도 그렇고, 그 시호를 준 주체도 사실 따지고 보면 정당하지 않은 주체였지 않습니까?
그래서 다산의 고난의 삶과 연결시켜 본다면 아까 다산 생애의 현장, 그 유배의 현장도 들 수 있을 것 같은데, 우리는 이제 강진만 알고 있지 않습니까, 주로.
예.
근데 다른 유배지도 또 같이 봐야 되겠죠.
예.
특히 다선생님 유배지 하면 이제 지금 충청도 이제 예산에 있는 예산에 이제 저희가 잠깐 말씀드렸던 목재 이사만을 중심으로 하는 성호선의 후손들이 예산에 거주를 했습니다.
예.
그때 이제 서울에서는 또 천주교 모함이 있었고 그걸 계기로 정조가 또 유배를 보내는데 3개월 정도 있으셨습니다.
예, 짧은 시기.
예. 이제 그때 거기서 이제 성호의 책들을 교감하고 세미나 형식의 그런 회의, 학술 회의를 하고 그런 일을 하셨습니다.
예. 또 장기로도 유배를 갔지요.
예. 이제 장기 유배는 약 한 8개월 정도 가셨는데 장기로 유배를 가실 때에 시가 있습니다.
예.
사평에서 이제 처자와 헤어질 때인데 그 헤어지면서 그 울고부짖는 처자를 뒤로 하고 떠나는 아버지의 마음이 나도 사람인데 그게 편했겠냐 이런 근데 그 장기에 내려가서 유배 생활을 하시면서 그 장기가 바닷가인데 포항이죠.
예. 예.
지금 이제 포항인데 포항 바닷가에서 이 민간 이 바닷가 어민들의 삶이 너무나 정말 형편없었습니다.
예.
늘 배앓이로 죽어가는 사람이 많았고 그때 마침 또 배앓이 병이 아주 독하게 들어서 그것을 또 눈 뜨고 못 봐서 다 선생님이 의사가 아님에도 이제 의서를 짓게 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.
예. 선생님 말씀하셨듯이 사평과 같이 부인과 헤어졌던 곳이라든가 아니면 나중에 이제 강진 유배 갈 때 형 약전과 헤어졌던 밤남정, 이런 것도 유배와 관련한 중요한 역사 유적지로 보는 게 좋겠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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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씀하신 것 사평이라든가 또 금강 내려갈 때 금강에서 이제 그러니까 금강을 내려갈 때 부인하고 같이 15, 16살 때 아버지 임지로 따라다니면서 공부할 때 같이 내려갔는데 지금 나는 혼자 내려가고 또 언제 돌아올지도 모르는 그런 심정을 읊었고요. 특 이제 지금으로 치면 나주에서 이제 형은 흑산도로, 자 본인은 이제 강진으로 유배를 나눠져 가는데 그 헤어질 때 새벽에 이제 영영 못 볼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마음에서 그랬던지 말을 못하고 뭔가 말을 하려면 눈물밖에 안 나온다는 그런 말로 표현이 돼 있는데 그만큼 절절했던 그런 곳이 또 나주에 있기도 하고요. 그런 곳을 가보시면 네, 또 색다를 것 같습니다.